실험용 수컷쥐 두 마리가 케이지에 갇혀있다. 하루에 딱 한 번 그 둘은 단거리 경주를 하는데 이기는 쥐는 풍부한 사료를, 패배한 쥐는 목숨이 붙어있을 정도의 사료만이 제공된다. 그들은 매일같이 열심히 한다. 할만하니까. 그러나 어느 날 실험용 케이지에 수컷쥐가 백 마리가 더 들어왔다. 이제 백두 마리가 단거리 경주를 한다. 백한 마리는 패배한다. 그렇게 하루에 한 번씩 매일같이 경쟁을 한다. 그렇게 한참이 흐르면 실험용 수컷쥐들은 패배가 익숙해지고 실패에 익숙해지는 학습된 무기력 증상을 겪게 된다. 모든 것이 귀찮아지고 무기력해지며 더 이상 열심히 뛸 의지도 생기지 않게 된다. 더 이상 할만하지 않다. 몇몇을 제외한 대다수의 수컷쥐들은 더 이상 뛰지 않게 되고 매일같이 나오는 목숨을 유지할 정도의 사료를 먹는 현실에 안주하게 될 것이다. 운동 부족, 스트레스, 수면 부족을 겪을 것이며 이 모든 것은 정말 중요하게도 남성 호르몬을 감소시킨다. 만약 한 마리가 아닌 삼십 마리까지를 성공의 조건으로 걸었다면 조금 달라졌을까? 만약 케이지에 백두 마리가 아닌 여섯 마리만 있었다면 쥐들은 조금 달라졌을까? 이번엔 실험용이 아닌 실제 한국 남성 약 이천오백칠십구만 명이 한국에 갇혀있다. 알다시피 이 국가의 특성상 태어나면서부터 경쟁의 시작이다. 유치원에서부터 시작하는 반 내에서 순위를 매기는 각종 시험부터 학교 내신, 모의고사, 자사고 및 특목고 입학, 좋은 대학 입학, 스펙 쌓기, 고시생활하기, 면접 보기, 입사하기, 주택청약 등 알게 모르게 수없는 경쟁에 찌들어 있고 그 모든 경쟁들은 하나같이 일 등하기가 불가능에 가깝다. 한국 매출 탑 백의 기업 중 구십일 개의 기업이 서울에 몰려있고 그렇기에 안 그래도 꽉 찬 케이지에 자꾸만 이십 대들이 서울로 어떻게든 올라오려 한다. 수도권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미 형성되어 있어 피 터지는 경쟁을 원치 않아도 이십, 삼십 대들은 실험용 케이지 아닌 서울 및 수도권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러나 합격자의 수는 일정하다. 누군가는 필연적으로 실패한다. 실패에 익숙해진 한국 남성들은 차선책을 선택하는 현실에 점점 안주를 하고 실패에 익숙해지는 학습된 무기력 증상을 겪게 된다. 개인에게 있어 최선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꿈만 같은 일이 됐으며 안 될 줄 알았어, 이 정도면 됐어 라는 말을 달고 산다. 사람들이 점점 현실적인 방안을 찾기 시작한다. 모든 것이 귀찮아지고 예민해지고 무기력해지며 더 이상 열심히 무언가를 할 의지도 생기지 않게 된다.
경쟁에 찌들어 오이시디 국가들 중 우울증 유병률 일 위 국가답게 수면 부족, 운동 부족, 스트레스는 대다수가 갖고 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정말 중요하게도 남성 호르몬을 감소시킨다. 역대급으로 경쟁률이 낮았다고 한 이천이십일 년 구급 공무원 실질 경쟁률은 이십칠 점 육 대 일. 내가 붙으면 스물여섯 명은 떨어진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백칠십칠 개 기업을 대상으로 한 취업 경쟁률은 삼십육 대 일이다. 남성 호르몬이 떨어진다. 비교와 경쟁의식이 팽배하게 깔려 결혼 상대마저 스펙이 돼버린 나라에 남성 호르몬마저 감소한 남성들이 과연 유전자 깊게 새겨진 궁극의 행복인 결혼과 출산을 선택할 의지라도 남아있을까? 난 이천십오 년 수능을 보았고 그 당시 응시자는 약 육십만 명 정도였다. 그러나 작년 십일월 탄생한 신생아의 숫자는 약 만 구천 명이다. 현재 일 년에 약 이십이만 명 정도 태어난다는 말인데 이 수치는 역사상 어느 나라에도 없던 수치이고 수치이다. 한 개인의 특성은 알 수 없지만 숫자가 많아지면 패턴을 예측할 수 있다. 누군가 한국에서 성공을 한 것은 중요하지 않다. 한국에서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는 삶을 산 사람의 비율이 중요하다. 사람이 태어나지 않고 있다. 곧 유치원부터 초등학교는 문을 닫을 것이며 유아용품점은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 실직자들끼리의 경쟁이 또 시작된다. 점점 평균 연령이 증가할 것이고 노인들만 우글거려 변화를 싫어하고 옛것만 찾는 사회 분위기가 형성될 것이며 이는 전세계 트렌드를 한국이 따라가지 못하게 될 것이고 국가 자체가 저성장 기조를 피하지 못할 것이다. 인구 황금기가 지나갔고 의지의 한국인이라는 단어가 무색해져 가고 있다. 만약 한 마리가 아닌 삼십 마리까지를 성공의 조건으로 걸었다면 조금 달라졌을까? 만약 케이지에 백두 마리가 아닌 여섯 마리만 있었다면 쥐들은 조금 달라졌을까? 만약 한국이 경쟁에 조금 덜 찌든 사회였다면, 만약 한국의 서울 및 수도권이 여러 곳이었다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었을까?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리고 싶다. 그러나 서울 평균 집값 팔억, 한국 전체 평균 집값 사억의 시대이다. 대다수가 실패에 익숙해진 학습된 무기력 증상을 겪고 있다. 모든 것이 귀찮아지고 무기력해지며 더 이상 열심히 무언가를 할 의지도 생기지 않게 된다. 유전자 깊숙이 새겨진 행복으로 가는 최선의 선택인 결혼의 꿈은 접고 매일같이 나오는 목숨을 유지할 정도의 사료를 먹는 편을 선택하고 있다. 물론 이런 불평을 늘어놓는 영상을 만든다고 문제가 해결되진 않는다. 그러나 모든 문제 해결의 첫 단계는 정확한 문제인식에 있다. 한국을 응원한다.